우리가 남을 참 판단을 많이 합니다. 그죠? 뭐 각자 취향이다 그러면서 그걸 존중해 주지도 않고 쟤는 왜 저래? 그리고 내가 당했던 어떤 모멸감과 수치심을 느끼면 그 상대방에 대해서 저 사람 왜 저럴까 막 그러면서 같은 위치가 되면은 또 자기도 똑같이 그럽니다. 제가 군대를 갔다 왔어요. 근데 밑에 이제 이등병, 일병, 이 쫄병 때는 동기들끼리 모이면은 항상 고참들 욕만 합니다. 그렇겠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가요. 그 속된 말로 그런 말도 있습니다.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해놔도 돌아간다고. 결국 제대할 때가 다가오고 고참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럼 고참들끼리 이제 모여서 자기 동기들끼리 무슨 얘기하냐? 아, 요새 애들 왜 그래? <laughs> 나 때는 안 그랬는데, 아, 진짜 요새 애들 왜 그래 하면서 후임병들 욕을 합니다. 왜 남을 판단하는가? 왜 남을 판단하는가? 요번에 제가 저희 집이 이제 목요일날 이사를 했는데, 처음에 계약을 하게 됐을 때, 그 집을 들어가게 됐을 때, 그 집주인이 자기도 계속 이제 세로 다 살다가 처음으로 이제 집을 사고 세를 자기가 주는 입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게 너무 기쁘다고 그러고 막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이사를 가는데 그 자기가 받았던 서름을 자기도 다 하고 싶은가 봐요. 그렇게 <laughs> 살 때도 좀 갑질 같은 것을 많이 하더니 이사하는 날에도 그 짐 옮기고 그럴 때 좁은 계단을 다니기 불편하니까 우리 이사 올 때는 큰 문을 열어주고 글로 다니게 했는데 이제 그거 좀 열어달라고 그러니까 아이, 안 된다고. 뭐 안 될 이유가 왜 있어? 왜 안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안 된다고 막. 그러니까 그 이사짐 나르시는 분들이 아, 됐다고 일적으로 하면 된다고. 그래갖고 작은 문으로 계단으로 다 날라왔는데 그냥 가만히나 있지. 또 이제 딱 나와갖고 뒷짐을 딱 <laughs> 지고 나와갖고 아, 그 사다리째 하시는 분 당신네들 사장이 뭐 누구지 뭐 그래가면서 또 뭐 마치 영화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범죄도시에서 막 내가 그 서장하고 막 <laughs> 뭐 그거 해보고 싶었나 봐요. 한번 해보고 싶었던 모양이. 그리고 또 에어컨 이제 설치기사가 철거를 하는데 그거 땡겼다고 자기 집 망가진다고 또 막 거기다가 소리를, 그 이삿짐 나르시는 분들이 아유 아침부터 저 왜 나와갖고 저러는 거예요? 그러기도 하고, 원래 들어올 때는 그래도 나갈 때는 사람들이 좀 저래요. 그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제가 이사 올 때 분명히 자기도 새 사는 걸 경험을 많이 해보고 그래서 마치 뭐 다 주고 뭐 그럴 것 같이 횡단보도를 갖다가 막 건너면 운전할 때 건너고 막 그러면은 되게 뭐라고 그러잖아요. 신호등 켜질 때나 차 없을 때 다녀야지 그냥 그렇게 막막 건넌다고. 자, 우리가 밤 깜깜할 때 특히 새벽에 조심해야죠. 차 없는 거 신호등 기다리나요? 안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나하고 나한테 하는 것과 남이 하는 것은 다르게 하는가? 주님이 나라서 그래요. <laughs> 내가 주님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나는 괜찮은 줄 알아요. 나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아요. 그러나 심판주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 쳐요. 권세자들이 무서워서 경찰들이 있을 때만 그러고 그럴기가 쉬워요. 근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신가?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지는 않는가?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인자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길이 참으시고 이런 것을 멸시하는 행위랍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이. 지는 괜찮은 줄 안다는 얘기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판단할 자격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남을 판단하는 행동도 정말 나쁜 거지만 이 판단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그 이유를 로마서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3절 보면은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아까 우리 집주인도 얘기했지만 자기도 그대로 당했으면 자기도 똑같이 하는 거. 우리가 사람들 판단하고 욕할 때 아우 쟤는 뭐 이렇게 재수없게 있는 척을 하고 막 그래. 그렇게 욕하죠? 판단하죠? 그런데 나한테 좀 좋은 거 있으면 엄청 자랑하고 싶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다른 사람 보기에는 나도 똑같이 잘난 척하는 겁니다. 하나도 다른 거 없습니다. 그걸 하나님이 보신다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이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판단하고도 똑같은 일을 행하는, 우리가 그래서 다른 사람을 판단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안 믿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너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봐라. 그죠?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처럼 누가 죄 없는 사람이 돌을 던져라. 아무도 없습니다. 돌 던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면서도 똑같이 그런 일을 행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렇게 나한테는 관대한지 몰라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어? 그러고 나는 그럴 수도 있지. 한참 그럴 나이지. 다른 사람 욕도 하지 말아야죠. 왜 나한테는 그렇게 관대합니까? 그런 것 없습니다. 또 5절 보면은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이 판단한 사람들이 보면은 자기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어떤 완고함과 자기 자신의 잘못된 걸 알고 있습니다. 고집은 모르는 거 아니에요. 고집은 왠지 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여기서 굽히면은 내가 지는 거야. <laughs> 도대체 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 심한 사람은 뻔히 보이는데도 끝까지 하잖아요. 그죠? 그걸 일명 똥고집이라고도 하죠. 똥고집 피우면은 누가 손해죠? 본인이 손해예요. 본인이. 자기도 알면서도 그렇게 고집을 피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순종하고 접고 회개하면은 마치 내 자존심이 상처 입는 것처럼 사람들끼리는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한테도 그래요. 이게 도대체가 뭔 일이랍니까? 하나님 앞에 고집 세울 일이 없어요. 우리 애기들 보면은 뭘 해주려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 괜히 울고불고 고집 피우죠.
그럼 어떻게 되죠? 한 대 맞아요. <laughs> 아니, 부모한테 고집 피워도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고집 피우면은 온전하겠습니까? 근데 왜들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런 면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고집 피우면 안 됩니다. 내 잘못, 다른 사람의 지적, 그 사람 욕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회개해야 됩니다. 내 고집을 꺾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고집은 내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은밀한 중에 알면서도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돌이키는 게 내 자존심에 상처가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는데, 틀리면은 고쳐야죠. 잘못되었으면 고쳐야죠. 그대로 끌고 나가면 안 됩니다. 갈림길에서 여기를 어디로 가야지 맞는 길이지? 이쪽인가? 이쪽인가? 그러고 선택을 했습니다. 어쨌든 가야 되니까. 근데 가면 갈수록 아니다 싶어요. 그럼 고집 피우고 끝까지 가야 되나요? 거기서 바로 돌이켜야 됩니다. 더 멀리 갈수록 손해입니다. 바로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바로 순종해야 됩니다. 나를 향한 비난의 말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로 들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로 돌이켜야지, 돌이키고 회개해야 됩니다. 또 여기까지는 그냥 개인적인 그런 문제인데, 판단을 하는 사람들의 이 심리적인 상태가, 첫 번째가 남을 판단하는 그 죄를 똑같이 자기도 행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은연중에 자기 잘못한 걸 알면서도 고집 피우고 회개하지 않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것은 더 나쁜 겁니다. 지만 그러는 게 아니라 이 무리를 지어서 같이 한다는 얘기입니다. 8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들. 혼자 하면은 못해도 같이 하면은 우르르 가잖아요. 희한하게 횡단보도에서 신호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가면은 안 보고 같이 가요. 그죠? 그런다고 신호가 바뀌어지나요? 안 그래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도 나 혼자는 잘 그런데 <laughs> 이게 무리를 지면은 막 그 신천지나 뭐 그런 데 사람들 대회 같은 거 하면 어마어마하게 모이잖아요. 그 속에 있으면은 그게 진리인 것 같이 지들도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많이 모여봤자 똥은 똥입니다. <laughs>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아무리 모여 있어봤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 모세를 거역해갖고 레위 사람들이 막 모여갖고 너만 왜 하나님의 종이냐? 우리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니들은 우리 이 레위 지파 중에서도 학렬도 낮잖아. 너보다 훌륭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러면서 반란으로 일으켰을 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도 하나님이 땅을 열어 그들을 삼킵니다. 하나님이 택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 중요하지 사람들 많이 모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을 의지하시면 안 됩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 데 있으면 나도 뭐 이 길 따라가면 갈 수 있겠지. 천만의 말씀. 그런 거 없습니다. 모여서 악을 행하는 것. 이 사람들이 뭐하죠? 모여서 앞부분에 얘기한 판단을 합니다. 교회를 판단하고 지도자를 판단하고, 그죠? 모여서 하는 일들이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고 막 10년 지나고 20년 지나면 그게 공소시효가 지나갖고 없어지고, 우리는 이런 줄 알아요. 우리는 잊어버리니까 하나님도 잊어버리시는 줄 알아요. 우리 하나님은 치매 안 걸리십니다. <laughs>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차곡차곡 진노를 쌓는도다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5절 하반절입니다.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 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내가 지금 오늘 판단하고 뭐 이렇게 똑같이 잘못하고 뭐 그러면은 여기 한 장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또 그럼 또 쌓고 또 쌓고 또. 우리는 잊어버려요. 우리는 잊어버려요. 그렇게 한 거. 근데 얼마나 많이 쌓였겠어요. 그죠? <laughs> 지금도 엄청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반드시 이릅니다. 그대로 합당하신 보응을 하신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9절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자 10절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우리가 원하는 것이 환난과 곤고입니까? 아니면은 영광과 존귀와 평강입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죠. 근데 왜 하는 일은 안 그렇습니까? 환난과 곤고가 오는 일만 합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공부 잘해갖고 1등하고 막 서울대 가고 막 사람들한테 칭찬받는 거 하죠. 원하죠. 학생 때 그랬잖아요. 근데 하는 일은 공부 안 하고 나가서 놀기만 신나게 하고 놀다 지쳐 잠이 들고 이런 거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리는 일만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바란다는 거. 이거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공부 잘하려면 공부해야 됩니다. 이거 진리입니다. 그죠? 부지런해야 쌓이는 게 있습니다. 게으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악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것이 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것들을 반대로 해보십시오. 그게 다 악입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근데 나한테 좋은 게 선이고 내가 싫은 게 악인 줄 착각을 합니다. 아까 첫 번에 얘기한 것처럼 남을 판단하는 기준이 하나님이 주가 아니라 내가 주인인 것처럼 선과 악도 똑같이 그렇게 내가 주가 돼서 판단한다는 얘기입니다. 잘 될 턱이 없잖아요. 그죠? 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선입니다. 나한테 잘하는 게 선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게 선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내가 무너져야 됩니다. 정말. 남을 판단하는 이유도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선을 행하지 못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으면은 정말 세상이 너무 억울하잖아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나에 대해서는 그런데 내가 저 나쁜 놈들 하나님이 좀 어떻게 해주시지? 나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나는 그럼 착한 놈인가? 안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보편적 은혜, 공의적 하나님의 잣대로만 보면은 그것이 세상을 유지하고 온 우주가 공의롭게 질서 있게 돌아가는 원리이지만 그 잣대로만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면은 우리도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멸망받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를 살펴본다면은 주제되는 성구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1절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이게 도대체 앞부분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난 달라. 나는 특별해. 다른 사람이 하면은 불륜이고 내가 하면은 로맨스고, 이 잘못 판단하는 그 자체, 그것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나의 아이덴티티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속을 보십니다. 다르긴 뭘 달라, 똑같네, 이러신다는 얘기입니다. 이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하는 요 단어가 헬라어로 프로소폴렘프시아라는 이 문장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 프로소라는 것은 πρόσωπον, 이것은 사람의 얼굴을 얘기하는 것이고 두 단어가 합쳐진 말인데, 또 취한다, 가져온다, 내 걸로 택한다, 이 뜻이 람바노라는 그런 단어가 합쳐져서 프로소폴렘프시아라는 말인데, 이걸 그냥 직역한다면은 그 얼굴을 받아준다. 또 약간 의역한다면은, 이 문장에다 그 의역한 말을 집어넣는다면은, 왜냐하면은 이는 하나님께서 얼굴을 받아들임이 없기 때문이다. 즉, 이 유대인들이 첫 번째는 유대인이요, 나중에는 헬라인에게라 하는 그 자체가, 이 유대인들이 아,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무슨 집하고 막 그럼 우리는 하나님하고 친해. 내가 좀 그래도 이 로마인 나쁜 놈들, 야, 이 그리스 놈들 보니까 저 맨날 우상숭배하고 저 나쁜 놈들. 하나님 내 얼굴 아시죠? 저희가 자주 가는 이제 순대국밥집이 있는데 사장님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안면이 잘 트졌습니다. 거기서 이제 가면은 서비스를 같은 거를 주는데 사람 많고 그럴 때 어떨 때 넘어갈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사장님 올 때 막 이렇게 와서 아유 안녕하세요 그러면 아 오셨어요 그러고 서비스를 주고 그러고. 얼굴을 안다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죠? 그 얼굴 그냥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딱딱하게 다 하는데 친한 사람한테 어떻게 그래요? 얼굴 알면 아는데. 그죠? 그래서 줄 많이 서 있어도 아는 사람, 아, 일로 와, 일로 와.
이 유대인들은 그럴 줄 알았어요. 하나님이 내 얼굴을 보고 나를 그냥 빼줄 줄 알았어요. 안 그렇다는 겁니다. 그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네가 유태인이든 뭐 히브리인이고 베냐민 지파든 유다 지파든 그거 상관없어. 네 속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 없다면은 너는 아니야. 우리가 목사라고 사모라고 교회 뭐 장로 권사라고 하나님 그걸로 천국 가게 해주시는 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우리 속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 얼굴을 받아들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남을 판단하고 또 고집 부리고 돌아서지도 않고 하나님을 믿으면 다 올바른 길 가고 있을까요? 안 그래요. 교회 나오면서도 아침부터 투닥거리고 싸우기도 많이 해요. 그러면은 목사하고 사모하고 싸우면은 그날 예배는 정말 <laughs> 힘들어져요. 그래서 우리 주일날이면은 정말 설교 말씀만 틀고 찬양만 틀고 텔레비전도 안 틀어요. 찬양만 하고 웬만하면 이제 시비 붙을 만한 <laughs> 일이 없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왜냐면은 내 육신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아직도 굉장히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때, 야, 너 그거 아니잖아. 고집 피우면 안 돼요. 고집 피우면 안 돼요. 아우, 하나님, 내가 목사예요. 내가 하나님 믿은 지 몇십 년인데 그냥 내버려 두세요. 하나님이 이렇게도 안 때리고 이렇게만 해도 우리 큰일 나요. 그죠? 바로 돌이키고 회개해야 됩니다. 또 아니 목사님 좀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저 권사님 저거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본인이 풀어야지. 가서 풀어야지. 또 사람 모아갖고 얘 일로 와봐. <laughs> 저거 이상, 맞아. 저거 이상해. 그래서 들고 이거 이상하잖아요.
모여서 당을 짓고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 이것도 남을 판단하는 자들의 특징이랍니다. 하나님이 다 쌓아놓고 계신다. 바로 얘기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뭘 그렇게 다릅니까? 나만 특별한 줄 아시는데 뭘 그렇게 또 특별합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를 다 똑같이 살피십니다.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내 개성의 존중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름입니다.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우리가 판단받는다는 거 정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